마을길을 따라 내려가면 흥정계곡에서 물놀이를 할 수가 있고요. 뒤쪽 임도를 이용해서 트레킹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가 막힌 view는 보너스고요. 접근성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주택이 있는 마을은 평창군 봉평면 무이리인데요. 잘 흘러가는 흥정천 옆으로는 흥정계곡이 있고요. 흥정계곡이 바로 옆에 있다는 것은 봉평면 생활권과 굉장히 가깝다는 뜻입니다. 흥정계곡으로 오시다가 흥정계곡 옆쪽에 있는 마을길을 따라 산 쪽으로 올라가면 우측에 자작나무가 아주 예쁘게 잘 식재가 되어 있어요. 이 자작나무를 보니까 햇살이 쫙 비칠 때 이 나무가 반짝반짝하면 너무너무 예쁠 거라는 생각도 들고요. 이 마을길 자체도 산책로로 쓰기에 굉장히 적합합니다. 콘크리트 포장도로를 따라서 끝까지 올라오면 가장 높은 곳에 가장 좋은 위치에 있는 게 우리 주택이고요. 이 뒤쪽으로는 개발된 곳이나 주택이 전혀 없어요. 임도만 있을 뿐이고요. 뒤쪽은 전부 다 임야입니다. 입구 쪽에 굉장히 잘 자란 측백나무가 보이고요. 옆쪽으로 반송들도 보입니다. 여기가 이제 우리 주택이 포함된 부지의 경계면이고요. 중간중간 있는 이 자연석도 굉장히 예쁘게 잘 갖다 놨네요. 야, 이 돌 있는 쪽에 와서 보니까, 야, 보세요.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거든요. 지금은 수확이 다 끝나서 지금 밭이 다 정리가 됐잖아요. 봄이랑 여름이 오면 여기가 푸릇푸릇한 감자밭으로 변하고, 가을에는 또 배추밭으로 변하고, 겨울에는 눈 내리면 초급자용 슬로프예요. <laughs> 그 정도로 널찍한 면적의 밭이 앞에 있어서 더 좋습니다. 앞마당은 잔디마당이고요. 지금 보시면 자연석 군데군데 놓고 반송 가지고 이렇게 단 경계를 표시를 하셨어요. 지하수 관정 잘 파두셨고요. 바로 옆쪽에다가 야외 수도를 만들어 놓은 모습입니다. 지하수 관정 옆에 보니까 사륜바이크가 있거든요. 야, 이게 왜 있겠어요? 주택 뒤쪽에 임도가 있잖아요. 임도 쪽을 뭐 산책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 사륜바이크를 타고 신나게 달리시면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우리 주택은 이러한 것도 가능합니다. 뒤쪽 경계를 따라서도 반송들을 잘 심어놨어요. 제가 지금까지 주택 보면서 가장 많은 반송을 보는 것 같고요. 역시 키워놓는 것도 잘 키워놓으신 것 같습니다. 큰 자연석 옆으로는 야외 수도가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구조물을 잘 만들어서 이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 뒤쪽을 보시면 여기는 보일러실 겸 창고입니다.
창고 안의 크기는 작은 방 크기의 절반 크기예요. 그래서 보일러 놓고 지금 짐을 놓은 모습인데 선반들 조금 더 설치하면 공간 활용 더 하실 수 있습니다. 보일러실 안쪽으로 문이 하나 더 있어요. 이 동선을 통해서 주택의 내부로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택의 뒤쪽을 보니까요, 아래쪽에 자연석으로 석축을 잘 쌓아 놓으셨는데 여기도 화단 만들면 굉장히 예쁠 것 같고요. 석축 앞쪽의 바닥면은 전부 다 콘크리트로 포장을 했어요. 그래서 관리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주택의 입구 쪽에도 작은 마당이 있고요. 주택의 전면부 한 3분의 2 정도는 앞쪽으로 데크를 넓게 만드셨습니다. 데크의 폭은 약 2m가 조금 더 넘어 보이고요. 테이블 놓고 뭐 의자 놓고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충분해요. 안쪽으로 더 들어가니까 이 데크가 이 옆쪽까지도 이어져 있습니다. 이 옆쪽 데크가 결코 적은 면적은 아니고요. 여기도 약 2m 이상 뽑아놨기 때문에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내려가시면 여기는 이제 임야거든요. 임야 쪽 200평을 매도하실 때 같이 주신다고 해요. 1+1이죠. 우리 주택 외관을 보시면요, 주택은 일반 철골 구조인데요. 지금 벽체를 보시면 굉장히 두껍고 단단한 조경블록을 이용해서 마감을 하셨어요. 그 창가 쪽 보니까 이 벽체 두께도 상당한 것 같고요. 단열이라든가 벽체 두께라든가 이런 부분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습니다. 지붕은 Spanish 기와를 이용해서 굉장히 관리하기 편하고 오랜 기간 보수 없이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택 입구 쪽에 있는 포치 공간은요, 이렇게 목재를 이용해서 골조를 만들고 기와 씌워서 지붕 만들어서 굉장히 널찍한 공간 잘 만드셨습니다. 단열도어 잘 설치하셨고요. 전실 크기는 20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고요. 내부 벽체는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고 신발장을 한쪽 벽면 꽉 채워서 설치하셨습니다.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요, 제일 먼저 만날 수 있는 공간이 우리 주택의 거실입니다. 거실 들어와서 탁 보니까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거는 전면에 있는 와이드 창호예요. 이 창호를 통해서 무이리 마을 전체를 내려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의 크기는 20평대 아파트 거실 크기고요. 마감을 보시면 벽체며 천정이며 전부 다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약간의 경사를 준 지붕 모양으로 천장을 꾸미셨고요. 그 양 테두리 쪽으로 간접 조명을 주셨어요. 아래쪽으로 보니까 한쪽 벽에는 난로가 있어요. 난로가 있어서 난방비 절감하실 때 굉장히 유리하실 것 같습니다. 난로 모양이 굉장히 예쁘네요. 아래쪽 공간과 위쪽 공간이 있잖아요. 이 위쪽 공간을 열면 이 위쪽은 약간 화덕 개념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벽체를 목재로 마감을 하다 보니까 난로 주변은 이렇게 벽을 타일로 마감을 별도로 하셨어요. 굉장히 안전합니다. 반대쪽으로 가면요, 우리 주택 1층에서 다 같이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내부 크기는 원룸 투룸에서 쓰는 크기고요. 벽체랑 바닥 보니까 그레이 톤으로 약간 차분한 느낌을 많이 주셨습니다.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키친룸과 다이닝룸인데요. 지금 벽체 쪽과 이 아일랜드 테이블을 보면은 구분을 해놨어요. 이렇게 별도의 파티션을 만든 것처럼 공간 구분을 해놔갖고 별도의 공간인 것처럼 느껴지고요. 안쪽을 보니까 공간의 크기가 굉장히 커요. 중간방 정도 되는 크기의 싱크대와 다이닝룸 다 같이 함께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 일자형 싱크대를 설치를 했고요. 싱크대의 크기는 20평대 아파트 싱크대 크기입니다. 키친룸의 가장 안쪽 공간으로 들어가면 이 공간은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에요. 내부 공간 크기 작은 방 크기의 거의 절반 크기고요. 가장 안쪽을 보면 문이 하나 더 있잖아요. 이 문을 통해서 창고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키친룸 옆에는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내부 크기는 작은 방 크기의 거의 한 3분의 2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주택의 가장 뒤쪽 벽면 쪽으로 계단이 있는데요. 계단이 길쭉하다 보니까 굉장히 완만하고 이용이 편리할 것 같고요. 그 아래쪽 공간 또한 이렇게 활용을 잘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단은 집성판 계단재 이용하셨고요. 계단 올라오면 어느 정도 공간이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고요. 여기에 이제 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개폐가 가능합니다. 환기할 때 굉장히 편하고요. 문 여시면 뒤에 임야가 다 한눈에 보이잖아요. 수목들이 빼곡한 모습들이 보이니까 굉장히 심신의 안정감을 느낍니다. 2층으로 들어가는 쪽에는 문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난방하셨을 때 효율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습니다. 2층은 올라오자마자 큰 침실이 있는데요. 내부 크기는 30평대 아파트 안방보다 약간 더 크고요. 천정 보시면 박공지붕 모양 그대로 살려서 편백나무로 마감을 했습니다. 앞쪽에 기가 막힌 view가 <laughs> 보이는 창호를 설치하셨는데요. 굉장히 잘 내려다 보이고 있습니다. 메인 침실의 안쪽으로 오시면 포켓 도어가 있고요. 포켓 도어를 열면 드레스룸 공간이 나옵니다. 한쪽에 붙박이장을 설치해서 지금 상태로 그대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앞쪽에 공간이 넉넉하게 남아있거든요. 여기다가 파우더 룸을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쪽 벽 문을 열어보면요. 여기는 메인 침실에서 단독으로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내부 크기는 아파트 공용 욕실 겸 화장실 크기고요. 반대쪽에 오시면 이렇게 우리 주택의 하이라이트 공간이 나와요. 베란다의 크기는 아파트 광폭 발코니보다 한 20~30% 더 큰 크기고요. 위쪽 보시면 편백나무로 마감한 이 마감재들이 다 있기 때문에, 지붕도 있기 때문에 비나 눈 신경 쓰지 않고 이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삼면이 뚫려 있는데요. 이 삼면에 뚫려 있는 면으로 옆에 아름다운 산이, 이 수목들이 빼곡한 모습이 쫙 파노라마 view처럼 보이거든요. 굉장히 좋습니다.
평창군 봉평면 무이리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 토지 면적이 650제곱미터 197평이고요. 추가로 200여 평의 임야를 더 드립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건축 면적은요, 65.32제곱미터 20평이고요. 2층까지 합한 연면적은 99.82제곱미터 30평입니다. 일반 철골 구조고요. 방 2개, 화장실 2개 가지고 있습니다. 2022년 8월 3일에 준공된 따끈따끈한 신축주택이고요. 정남향 잘 바라보고 있어서 아주 따뜻한 집입니다. 수도는 지하수, 난방은 기름보일러 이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까지 오시는 길은요, 평창 IC에서 12분, 평창역에서 15분, 봉평면 생활권까지는 5분 소요됩니다. 우리 주택 참 즐거운 주택인 것 같아요. 마을길을 따라 내려가면 흥정계곡에서 물놀이를 할 수가 있고요. 뒤쪽 임도를 이용해서 트레킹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가 막힌 view는 보너스고요. 이런 우리 주택 가격은 3억 6,500입니다. 3억 6,500에 무이리 전체가 내려다 보이는 우리 주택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접근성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무이리 넘버원 우리 주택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